자, 전 세계 밀리터리 전략의 흐름을 읽고 계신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 일. 자, 전황은 단순히 총성이 오가는 전선을 넘어 지정학적 에너지 패권과 유럽의 전후 계산법이 아주 복잡하게 뒤엉킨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 현상의 이면을 아주 깊숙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우크라이나 땅이 아니라 엉뚱하게도 대서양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해상 대치 상황입니다. 현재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전 대통령을 체포하고 그곳의 고품질 원유 수천만 배럴을 확보하겠다고 나선 상황인데, 여기서 러시아가 국기를 게양한 유조선을 투입하며 정면으로 맞서고 있어요. 실제로 마리나라호와 사피아호 같은 러시아 유조선들이 미국 측에 의해 나포되면서 대서양의 긴장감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이에 대응해 잠수함 부대를 북대서양으로 이동시키고 있는데, 이는 에너지 자원 확보라는 경제적 실리와 해상 장악력이라는 군사적 명분이 충돌하는 아주 위험한 신호탄입니다. 현재 러시아 정교회 크리스마스 기간이라 표면적으로는 고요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 기간이 끝나는 시점에 러시아가 어떤 식의 보복 카드를 꺼내들지가 향후 전황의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 동시에 유럽 내부에서 논의되는 파병론의 본질을 꿰뚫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과 유럽 정상들이 만난 자리에서 종전 후 파병에 대한 이야기가 구체화되고 있는데, 대중들은 이를 러시아와의 직접적인 전면전으로 해석하기 쉽지만 전략적 관점에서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내부에는 수십만 명의 무장 군인이 존재하며 전쟁이 멈췄을 때 이들이 사회로 복귀하며 발생할 수 있는 치안 공백과 내전의 위험성이 상당히 큽니다. 즉, 서방 군대의 진입은 러시아를 공격하기 위함이라기보다는 전후 우크라이나 내부의 물리적 질서를 유지하고 무장 세력을 통제하려는 경찰력의 성격이 강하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시선을 지상 전선으로 돌려보면 리만과 쿠피안스크 지역에서 벌어지는 혈투는 그야말로 처절한 소모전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의 보급망이 완전히 복구되기 전에 승부를 보겠다는 계산에 리만 북부의 농장지대와 시내 중심부를 향해 파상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특히 리만은 전략적 요충지로서 이곳이 함락될 경우 동부 전선의 방어체계 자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러시아는 가용 가능한 화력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쿠피안스크 역시 시내 병원 인근에서 건물 하나를 두고 주인이 바뀌는 근접전이 벌어지고 있으며, 자포리자 인근 구울리아이폴레에서도 러시아군이 점진적으로 위치를 개선하며 우크라이나의 방어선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결국 현재의 전황은 거시적인 해상에너지 전쟁과 미시적인 동부 전선의 참호전이 맞물려 돌아가는 형국이며, 우리는 이 폭풍 전야의 고요함 뒤에 숨겨진 각국의 수싸움을 냉철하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아주 긴박하게 돌아가는 전황의 이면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자, 전황은 단순히 전선에서의 국지적인 교전을 넘어 지정학적 에너지 패권 다툼과 우크라이나의 국가 기반 시스템을 무너뜨리려는 고도의 전략적 압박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대서양에서 벌어진 유조선 나포 사건의 실체를 냉정하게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리나라 마리나라호와 사피아 사피아호 나포 사건은 단순한 제재 위반, 단속을 넘어선 고도의 심리전과 명분 싸움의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미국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이 유조선들이 러시아 상선대를 사칭하고 있다고 비판한 지점입니다. 실제로 마리나라호의 승무원 구성이 우크라이나인 이십삼, 러시아인과 조지아인 일부로 밝혀졌는데, 이는 전쟁 중에도 에너지 자원을 둘러싼 민간 자본과 국가 권력이 얼마나 복잡하게 얽혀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또한 중국으로 향하던 사피아호의 나포는 이번 사태가 러시아를 넘어 중국의 에너지 공급망까지 압박하려는 서방의 의도가 깔려 있음을 시사합니다. 미국의 군사 예산이 일조 오천억 달러까지 증액될 것이라는 소식은 이러한 해상 패권 다툼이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거대한 폭풍의 시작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내부 상황으로 들어가 보면 러시아가 정교회, 크리스마스 연휴가 끝나자마자 시작한 인프라 공격의 타이밍이 매우 정교하고 치명적이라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 기록적인 한파와 폭설이 예고된 시점에 맞춰 드니프로 디나이프로 지역의 핵심 발전소와 인프라를 정밀 타격한 것은 군사적 승리를 넘어 사회 시스템 전체의 마비를 노린 전략적 고사 작전입니다. 특히 젤렌스키 대통령의 고향인 크리비리흐 케리베 리에서의 전력 공급 중단과 드니프로 지역의 완전한 블랙아웃 가능성은 우크라이나의 군수 생산 능력과 후방 보급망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것입니다. 전기가 끊긴 공장과 병원, 그리고 추위에 노출된 민간인들의 대규모 이동은 군사적 자원의 분산을 강요하며 결국 전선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지상 전선에서의 변화 또한 매우 위태롭습니다. 자포리자 전선의 브라츠케 비라츠케가 함락되고 러시아 국기가 게양된 것은 러시아가 자포리자 주 깊숙한 곳으로 본격적인 대규모 공세를 시작하려는 신호탄으로 해석됩니다. 러시아군은 강 북쪽의 마을들을 하나둘씩 장악하며 압박의 수위를 높이고 있으며 쿠피안스크 쿠피안스케 인근의 파돌라 파도라에서도 러시아군의 통제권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오스킬 오스킬 강 서쪽에 이 차 방어선을 서둘러 구축하고 있다는 소식은 현재의 방어선이 한계치에 다다랐음을 방증하는 뼈아픈 대목입니다. 결국 현재의 전황은 하늘 드론과 미사일, 땅 참호전, 그리고 바다 유조선 대치와 날씨라는 변수가 모두 결합된 총력전의 양상을 보이고 있으며, 우리는 이 거대한 체스판 위에서 각국이 던지는 다음 수가 어디를 향할지 예리하게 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자, 전 세계 밀리터리 동향을 매의 눈으로 주시하는 여러분, 냉철한 분석과 현실적인 통찰을 버무려 이 짧은 포스트가 시사하는 이천이십육 년 초의 거대한 흐름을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포스트의 핵심은 드디어 전후 안전보장이라는 구체적인 청사진이 수면 위로 올라왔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총을 내려놓는 수준이 아니라 누가, 어떻게, 어떤 명분으로 우크라이나 땅에 발을 들일 것인가에 대한 서방 국가들의 치밀한 계산이 담겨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과 영국 스타머 총리, 그리고 젤렌스키 대통령 사이의 정역적인 합의입니다. 이들은 평화협정 체결 이후 우크라이나의 방어와 재건, 그리고 전략적 회복력을 지원하기 위해 다국적군을 파병한다는 의향서 Declaration of Intent에 서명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파병이라는 단어가 주는 공포감이 아니라 그 목적입니다. 이는 러시아에 대한 직접 공격용이라기보다 전후 우크라이나 내부의 무장, 해제된 군인들과 사회적 혼란을 통제하기 위한 일종의 안정화 병력의 성격이 강합니다. 즉, 서방은 우크라이나를 단순히 지원하는 것을 넘어 자신들의 군대를 직접 주둔시킴으로써 러시아의 재침공을 억제하는 동시에 우크라이나를 서방의 영향력 아래 완전히 묶어두려는 대담한 말바뀌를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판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러시아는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있죠. 푸틴 대통령은 정교회 크리스마스 기간에 군기지 교회에서 모습을 드러내며 항전 의지를 다졌고, 그 직후 드니프로와 크리비리흐 등 우크라이나의 핵심 에너지 인프라에 구십 대가 넘는 드론을 쏟아부었습니다. 이는 서방의 안전보장 논의가 아무리 활발해도 현재의 에너지와 생존권은 우리가 쥐고 있다는 무력 시위입니다. 영하 이십 도의 한파 속에서 벌어지는 이 블랙아웃 작전은 협상 테이블에서 우크라이나의 목소리를 낮추려는 아주 잔인하고 정교한 압박입니다. 또한 흥미로운 대목은 우크라이나 내부의 권력 지형 변화입니다. 스파이 마스터로 불리던 키릴로 부다노프가 젤렌스키의 비서실장으로 임명된 사건은 이제 전쟁의 국면이 단순한 전투를 넘어 비공식 채널을 통한 고도의 협상 단계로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부다노프는 이미 러시아 정보국 지알유과의 비밀 소통 창구를 통해 포로 교환 등을 성공시킨 전례가 있습니다. 결국 겉으로는 파병을 논하며 강경하게 맞서지만 이면에서는 가장 은밀하고 강력한 인물을 전면에 내세워 러시아와의 거래를 준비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진실은 이렇습니다. 전선에서는 한파를 이용한 잔혹한 인프라 타격이 이어지고 있지만 그 이면에서는 전후 우크라이나를 누가 관리할 것인가를 두고 서방과 러시아의 거대한 지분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의 군대가 우크라이나 땅에 발을 들이는 순간 이 전쟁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국제 분쟁으로 변모하게 될 것입니다. 자, 과연 이 안전보장이라는 카드가 평화를 가져올까요? 아니면 더 큰 충돌의 씨앗이 될까요? 우리는 이 위험한 줄타기를 계속해서 지켜봐야 합니다. 다음 단계로 이번 파병 논의가 실제 유럽 증시나 에너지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경제적인 관점에서 분석해 드릴까요?